안녕하세요. 환갑둥이 플러스입니다. 어, 오늘은 어깨를 들어 올리는 근육으로서 이렇게 던지는 동작에 중요한 삼각근 근력 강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시고요. 밴드의 끝을 발로 밟습니다. 본인의 길이에 맞게 근력에 맞게끔 끈을 조절하시고요.
팔꿈치는 굽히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 넓이 정도로 그대로 올려주는 것입니다. 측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회를 한 세트로 하시고요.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운동량에 맞게끔 이, 삼, 사, 오 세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이번에는 반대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세트가 끝나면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